국회 세종분원을 명시한 세종국회의사당 설치법이 마련된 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. 그러나 이전 규모와 대상을 정하는 규칙안을 놓고 여야 간 삿바싸움으로 이 년을 허비하다 지난해 시월에서야 겨우 확정됐습니다. 당초 계획한 개원 시점인 이천이십팔 년은 물론 이천삼십 년도 장담하기 어려워 후속 조치가 시급했지만 그 뒤 칠 개월이 지나도록 또 손을 놓았습니다. 설계와 시공 방식 등 건축을 전담할 건립위원회 구성이 우선순위였는데 이를 진두지휘할 국회의장이나 여야 지도부는 관심조차 없었습니다. 여기에 집행과 예산 수립 협의를 맡은 국회 사무처도 총선을 이유로 수수방관했고 주무부처인 기획재정부 역시 강 건너 불구경으로 그야말로 총체적 보이콧 상태였습니다.
기재부 뭐 내부 사정도 있고 저희도 계속 이제 접촉하면서 진행 상황이 있는 중이고요. 하다 보니까 계속 지금 delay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국회의원들도 바뀌고 의장님들 바뀌는 시기라서 아마 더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닌지.
더 큰 문제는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하더라도 국회 세종분원 건립의 신속한 후속 절차 이행을 장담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. 여야 원구성과 채상병 특검 등 대치 정국이 상당 기간 길어질 경우 또다시 후순위로 밀릴 가능성이 큰 겁니다. 활동 무대가 여의도에서 세종으로 옮겨지는 불편한 상황으로 인한 수도권 의원들의 비협조적인 태도 역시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. 삼조 육천억대 이상 투입되는 예산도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등 신속한 수립이 뒷받침돼야 하지만 기재부 등의 높은 문턱도 큰 부담입니다.
기재부는 하기 싫은데 정치권에 큰 압박도 없고 그러니까 서로 소 닭보듯이 이렇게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.
갈 길이 먼 세종 국회분원 건립이지만 박차를 가해야 하는 이유는 국회 세종 완전 이전의 마중물이기 때문입니다. 국회 세종 분원이 절차대로 돌입하고 건립이 진행되면 이를 기반으로 몇 가지 추가 사항과 수정으로도 국회 전체 이전의 실행력이 담보되는 겁니다. 이십이 대 국회 개원으로 다시 점화되는 국회 세종 이전. 이번에는 속도감 있게 진행될지 충청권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